안녕하세요, 예스카 정팀장입니다. 오늘 가져온 차량은 카이런 차량이고요. 깔끔한 외관 상태를 자랑합니다. 네, 전체적인 거를 한번 쭉 보여드릴 거고요. 실내는 이렇게 에어컨이 일단 빵빵하게 잘 나오고요. 그리고 열선 시트가 들어가 있고요. 동승석 에어백도 들어있고요. 전체적인 느낌은 꽤 깔끔한 편입니다. 네, 전동접이식 사이드미러가 있고요. 주행거리는 이십칠만 오천구백. 에어컨 잘 나오고요. 어, 잡소리 없고요. 쿠션 충격 많지 않고요. 전체적인 느낌은 상당히 괜찮습니다. 네, 카이런 세차 끝났고요. 깨끗하죠?